2024년 12월 17일 화요일 아침을 여는 생명의 QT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17장 7절에서 18절 말씀으로 짐승의 운명, 영원한 패배와 멸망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오늘 말씀 들어가기에 앞서서 어제 말씀 간단하게 좀 살펴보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6장, 15장, 16장은 이제 그 일곱 대접에 대한 심판이었죠. 자, 어제 말씀은 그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보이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제 음녀, 큰 음녀가 등장을 했죠. 자, 그래서 요한은 광야에서 붉은 빛 짐승을 탄 큰 음녀를 이제 보게 되죠. 열 뿔을 갖고 일곱 머리를 가진 짐승입니다. 큰 바벨론이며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인 그 여자는 음행으로 가득 찬 금잔을 손에 가졌습니다. 또 이 여자가 성도들과 예수님의 증인들의 피에 취해 있는 것을 보고 요한은 크게 놀랍게 여기죠. 자, 그리고 이제 오늘 말씀 들어가는 거예요. <coughs> 자, 천사가 이르되, 자, 요한이 놀랍게 여기니까 왜 놀랍게 여기느냐? 내가 여자와 그가 탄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의 비밀을 네게 이르리라. 자, 오늘 말씀은요, 여자, 어제 나타난 이제 음녀, 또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 그러니까 그 여자가 음녀가 타고 있었던 짐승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요한계시록은 요한이 본 것을 기록한 것이고 또 상징적인 의미들이 있잖아요. 근데 요한계시록에서 이런 상징적인 의미들을 보여주면서 그 상징적인 것들이 무엇인지를 알려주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자, 이제 그거를 우리가 살펴보는데 오늘 여자에 대해서 설명을 해줄 것이고 짐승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짐승의 특징이 뭐예요? 열 뿔과 일곱 머리를 가졌다. 그러니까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 자, 그러면 짐승을 볼까요? 내가 본 짐승은, 자, 짐승을 큰 음녀가 타고 있었죠? 예. 자, 지금은 그 짐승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전에는 있었지만 지금은 없어요. 그런데 장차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와 멸망으로 들어갈 자라는 거예요.
이것도 상징적이죠. 그렇죠. 이게 딱 부러지게 보다가 아니에요. 이 짐승은 어떤 자냐? 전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전에 있었던 존재예요. 그러나 지금은 없지만 장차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와 멸망으로 들어갈 자니 땅에 사는 자들로서 창세 이후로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들이 이전에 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나올 짐승을 보고 놀랍게 여기리라. 누가 놀랍게 여겨요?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못한 사람.
그렇죠. 그 자들이 이 짐승이 등장하는 것을 보고 놀라요. 왜? 지금은 없으나 장차 나올 짐승, 앞으로 나올 짐승을 보고 놀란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짐승은 전에도 있었고 지금은 없지만 앞으로 등장할 존재다라고 얘기하고 등장할 때는 많이 놀랄 것이다. 생명책에 기록되지 않은 사람들이 보고 깜짝 놀랄 것이다. 그 얘기예요. 자, 다음은 일곱 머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일곱 머리, 열뿔 일곱 머리죠. 자, 여기서 일곱 머리는 이것도 풀어주는데 이것도 상징적인 거예요. 자, 일곱 머리는 여자가 앉은 일곱 산, 또 일곱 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일곱 왕. 뭐 나중에 설명하겠습니다만은 이 일곱 머리는 이제 그 당시에 로마 황제들, 로마와 로마 황제들을 얘기하는 건데, 자, 다섯은 망하였고 로마 황제 5명은 죽었고 하나는 지금 있고 다른 하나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으나 이르면 반드시 잠시 동안 머무를 것이다. 이렇게 이제 보는 견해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일곱 머리는 어쨌든 그냥 있는 그대로 성경에서 알려주는 걸 가지고 얘기하면 일곱 산이고 일곱 왕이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많은 사람들이 해석할 때는 로마고 로마 왕들이라고 이해를 하고 있다. 그러니까 일곱 머리는 로마 황제들로 이해를 한다. 자, 그 다음 전에 있었다가 지금 없어진 짐승. 그러니까 짐승이 전에는 있었죠. 지금은 없죠. 앞으로 올 거죠. 예. 자, 이 전에 있었다가 지금 없어진 짐승은 여덟 번째 왕. 그러니까 일곱 번째 왕 다음에 여덟 번째 왕. 그러니까 일곱 중에 속한 자다. 라고 해서 그는 멸망으로 들어갈 것이다. 좀 어렵죠? 자, 전에 있었다가 지금 없어진 짐승은 여덟 번째 왕이다.
또 내가 보던 열뿔은 열왕이니, 자, 이 열뿔 역시 열왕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일곱 머리 열뿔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열왕이 하는 역할들을 이제 기록을 하였는데, 아직 나라를 얻지 못하였지만 다만 짐승과 더불어 임금처럼 한동안 권세를 갖게 될 것이고, 두 번째는 그들이 한 뜻을 가지고 자기의 능력과 권세를 짐승에게 줄 것이고, 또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게 될 것이다. 자, 그래서 이 어린 양과 싸우는데 이 어린 양이 누구예요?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길 것이다. 할렐루야. 결국은 멸망을 당할 것이다. 이 열뿔은 어린 양에 의하여서 또 어린 양과 함께 있는 자들에 의하여서 멸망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열뿔은 이제 열왕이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로마 제국의 각 지역을 다스리는 왕들이라고 이해를 많이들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모두 자기의 능력과 권세를 짐승에게 주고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운다고 했죠. 자, 이것은 로마에 속한 각 지역의 통치자들이 황제의 지위를 받아서 교회를 이제 박해하던 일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으로 이해를 합니다. 자, 열뿔이 뭐라고요? 열왕. 그 지역, 그때 당시의 해석은 그때 당시 로마 각 지역에서, 로마 제국의 각 지역에서 통치하던 왕들. 그러니까 아까 일곱 뿔하고는 다르죠? 일곱 뿔은 황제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또 천사가 내게 말하되 내가 본 바 음녀가 앉아있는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이다. 자, 여기서 우리가 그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은 자주 나오는 말이죠. 그러니까 전 세계 방방곡곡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 위에서 이 음녀가 활동을 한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자, 또 내가 본 바 이 열뿔, 지금 열뿔에 대해서 얘기했죠? 짐승에 대해서 얘기했죠? 자, 그 열뿔과 짐승이 음녀를 미워한다는 거예요. 좀 이해하기가 조금 좀 그래요. 왜냐하면 자기들끼리 싸우고 있어요. 그렇죠? 열뿔과 짐승이 음녀를 미워해서 망하게 하고 벌거벗게 하고 그의 살을 먹고 불로 아주 사르게 될 것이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자기 뜻대로 할 마음을 그들에게 주셔서 한 뜻을 이루게 하시고 그들의 나라를 그 짐승에게 주게 하시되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게까지 하심이라. 그러니까 이 열뿔과 짐승이 음녀를 망하게 함으로써 누가 승리를 하는 거예요? 아니죠. 여기에 짐승이 승리를 한다고 돼 있잖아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이게 하나님 뜻인데 하나님께서 짐승에게 이제 주시는 거예요. 근데 언제까지 주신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죠. 그들의 나라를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기까지, 그러니까 하나님의 때까지 그 짐승에게 잠시 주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자기들끼리 싸워서 이 음녀는 망한다. 열뿔과 짐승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짐승이 정권을 잡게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절입니다. 또 내가 본 그 여자. 자, 그 여자는 누구냐? 땅의 왕들을 다스리는 큰 성이라 하더라. 자, 땅의 왕들을 다스리는 큰 성. 그러니까 그 당시에 그 나라들을 다스리던 큰 어떤 그 뭔가 큰 존재를 얘기하는 거겠죠. 자, 이 여자가 17절 말씀에서는 누구에게 져요? 열뿔과 짐승에게 진다. 이 큰 성은 바벨론과 로마를 가리키고 이 음녀는 역사 내내 등장할 바벨론을 이제 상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와 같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한 도시와 나라를 상징하는 거예요, 이 여자가. 자, 이렇게 해서 오늘 18절까지 말씀을 보았는데 해석을 해주는 것 같죠? 근데 그래도 잘 모르겠죠? 예. 어쨌든 오늘 말씀 속에 등장한 열뿔, 또 그 일곱 머리, 여자, 짐승, 이것들에 대해서 성경이 뭐라고 얘기했는지만 여러분들이 이해를 좀 하시고 자세한 건 좀 나중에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생명책에 기록되지 않은 자들이 장차 무저갱에서 나올 짐승을 보고 놀랄 것이다. 이 짐승의 특징이 뭐예요? 열 뿔을 가졌고 일곱 머리를 가졌다 그랬죠? 그리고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전에 있었고 지금은 없는데 앞으로 올 거다. 그렇죠. 마치 무슨 영원하신 하나님의 그 뭡니까, 영원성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고 앞으로도 오실 이 근데 지금은 없대요. 예. 짐승은 어린 양과 싸우겠지만 만주의 주여 만왕의 왕이신 어린 양이 이기실 것이다. 또 짐승과 열왕은 음녀를 미워해 이 음녀를 망하게 하고 짐승이 이긴다. 자, 짐승이 자기 뜻대로 행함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거예요. 그냥 말씀이 응하기까지 그 짐승에게 허락하신 것이다 라는 것이 오늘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 짐승도 나오고 뭐 여자도 나오고 합니다만은, 자, 그들이 승승장구하고 세상을 장악하고 그런 것 같지만 오늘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의 때가 응하기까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관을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허락이 있어야 그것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기까지 이루어지는 이 세상의 이 역사 속에서 우리는 너무 그 안에서 우리가 힘들어하는 부분도 분명히 있긴 하겠지만 그것은 잠시 지나가는 일들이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항상 하나님만 바라보게 해 주시고 우리의 삶과 우리의 모든 주변에 일어나는 일들을 통해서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않게 해주시고 항상 주님께서 승리하심을 믿고 주님을 의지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